근데 이 정도는 그냥 오타로 봐줄 수 있는 정도예요. 이거는 괜찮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조성님 저 어떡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남친이 맞춤법을 심각하게 기초적인 것도 몰라요. <laughs> 이거 재밌겠다. 이거 재밌겠다. <laughs> 내가 좋아하는 류야. 연애하기 싫은 상대 일 순위가 될 수 있어요. 진짜로요. 쏟아져 나왔어요. 심각한가 봐요. 한번 볼게요. 궁금하다. 내가 쓰레기가 아니라 쓰레기에 레가 틀렸죠. 근데 이 정도는 그냥 오타로 봐줄 수 있는 정도예요. 이거는 괜찮아요. 다음 거. 성격도 안 좋고 인성도 나쁜 대, 대가 틀렸죠. 어이가 맞는 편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안을 안 틀렸다는 건 그래도 사람이다. 괜찮아요. 자, 다음. 아닌데. 이 정도면 그냥 모르는 거네. 이 새끼 일부러 틀리는 게 아니라. 아닌데. 오케이. 맞네. 나는 지금 있네. 진짜로. 맞네. 너 땡땡이랑 맨날 메시지 한다면서? 엉. 너랑 문자하기 전에 함. 그렇군. 요. 왜 갑자기 존댓말? 갑자기라니요. 그래도 귀여워요. 귀여운 말투랄까? 궁금한 게 있... 자, 뭐가 틀렸다 여러분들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알 거라 믿어요. 궁금한 여기 띄어져 있는 대, 어이죠. 그리고 물어봐도 띄고 대, 아이. 어, 이 끝이에요? 그래도 양호한 사람인데요. 남자친구 이렇게 공개적으로 해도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이게 궁금해. 진짜 제가 고백했는데요. 고백을 이제 본인이 하셨대. 그전에는 문자 한 번도 안 하고 살았었는데 방학 동안 얘가 엄청 보고 싶어지더라고요. 어후. 아. 전화로 대화해야겠네. 라이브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원래 이렇게 사연이 텀이 길어요. 적응하셔야 돼요. 그래서 걔랑 친한 친구한테 번호를 물어봐서 번호도 없었어 그러면? <laughs> 땄는데요. 생방 처음 봐서 그러는데 편집하는 분 힘들겠다. 저 제가 편집하거든요. 번호를 입력만 해놨지 한 번도 말한 적도 없고 그냥 안절부절 생각만 하고 지내다가 친구한테 한번 떠보면 안 되냐고 부탁해서 그렇게 좋은 말이 안 나와서 체념하고 친구로 지내자는 마음으로 문자를 했는데 그냥 답답해서 홧김에 그냥 말했는데 엄, 네 사귀자고 해서 네 사귀는데 그래서 엄 이 모양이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맞춤법 지적해본 적이 있는지 고쳐는 본다고 하는데 지금까지는 잘해주고 있는데 앞에서 충격이 너무 커서 음 그랬구나. 어떻게 해줘야 되지? 걔 그리고 모쏠인 것 같습니다. 아, 그게 가장 큰 문제구나. 근데 친구 몇 살이에요? 남자친구가 모쏠이다. 그럼 친구 몇 살이지?
그렇구나. 열세 살이 맞춤법 좀 틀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열세 살이 아직은 몰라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이건 남자친구 입장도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요즘 일 학년도 저희보다 맞춤법 잘 알던데요. 하, 대단한데? 친구는 그러면 연애 몇 번째야? 아까 남자친구 보고 모쏠인 것 같다고 했으니까 음, 두 번째. 대단한 친구인데? 처음에 이 년을 사귀었어요. <gasps> 찐사랑. 남자친구 조금만 알려주면서 그렇게 예쁘게 연애해보자. 그리고 남자친구가 열세 살인데 모태솔로라서 조금 답답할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막 연애 막 다여섯 번 해보면 그거 완전 카사노바거든. 예쁘게 사랑하자. 알았지? 그리고 우리 친구 중학교 때 다시 보자. 알았지? 조금 이해해줘. 아, 네, 잘 봤습니다. 아...